안녕하세요, 맹피셜입니다. 오늘은 1월 27일부터 2월 2일까지의 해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충격적인 소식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제시 린가드가 K리그 FC서울로 이적한다는 속보가 떴습니다. 스카이스포츠발 2년 플러스 1년 연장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계약에 구두 합의했다는 소식인데요. BBC 역시 FC서울이 린가드에게 오퍼를 넣었다는 보도를 내놓았으며 디 애슬레틱은 그가 이 계약에 서명할 것으로 보인다고 예상했습니다. 린가드는 사우디, 터키로부터도 제안을 받았지만 새로운 나라에서 새로운 출발을 원한다는 의사를 보였다고 합니다. 또한 로마노 역시 린가드가 서울로 간다고 확인했으며 국내 축구 미디어들과 언론들은 2월 5일 린가드의 한국 입국, 2월 7일 입단식을 예상했습니다. 현재 계약 세부 사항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축구 기자들이 말하는 린가드의 연봉은 15억에서 17억 원입니다. 글쎄요, 물론 아직 다른 미디어들의 후속 기사들을 더 지켜봐야겠지만 만약 정말로 린가드가 K리그로 이적해온다면 굉장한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리미어리그 소식입니다. 리버풀이 한 경기 덜 치른 맨시티와 승점 5점 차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노팅엄 원정을 떠나 2대1 승리, 승점 3점을 따내며 우승 경쟁을 이어갑니다. 한편 아스톤빌라는 이전의 기세가 약간은 주춤한 듯한 모습입니다. 홈에서 뉴캐슬에게 3대1 패배하며 뉴캐슬이 승점을 가져갑니다. 맨시티는 번리를 상대로 3대1 승리, 알바레스의 멀티골과 로드리의 골로 승점 3점을 챙겼습니다. 오랜만에 엘링 홀란이 후반 71분 교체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도 브렌트포드를 홈으로 불러들여 3대2 승리, 승점 3점을 따냈습니다. 이 승리로 승점 43점이 되어 4위 입성, 챔스권 경쟁을 이어갑니다. 리버풀도 첼시를 상대로 4대1 대승, 유스 출신 풀백 코너 브래들리가 1골 2어시를 기록하는 등 맹활약을 펼치면서 승점 3점을 따냈습니다. 맨유는 울버햄튼 원정을 떠나 후반 추가 시간 7분 코비 마이누의 극적인 결승골에 힘입어 중요한 승리를 따냈습니다. 2대0으로 리드를 가져가다가 3대3까지 몰렸던 상황이라 맨유로서도 너무나 간절했던 득점이었는데요. 이날 결승골로 마이누는 MOM에 선정됐습니다. FA컵에서는 첼시가 빌라를 홈으로 불러들여 0대0 무승부, 추후 재경기로 다시 승자를 가리게 됐습니다. 토트넘은 맨시티에 패해 32강에서 탈락했습니다. 과르디올라의 오랜 숙원 중 하나 토트넘 원정 승리가 이루어진 순간이었죠. 이날은 제임스 메디슨이 부상에서 복귀해 교체 출전하기도 했습니다. 황희찬이 빠진 울버햄튼은 웨스트브로미치를 2대0으로 잡아내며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리버풀 역시 노리치 시티를 5대2로 격퇴 16강으로 향합니다. 맨유도 4부 리그 뉴포트를 만나 4대2 승리하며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이날 부진을 겪고 있던 안토니가 드디어 1골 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맨유의 주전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는 팀 훈련에 불참하여 2주치 주급인 한화 약 11억 원의 벌금 징계를 받았습니다. 훈련 전날 북아일랜드의 클럽에 있었다는 것이 밝혀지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음은 분데스리가입니다. 19경기가 치러진 지금 1위와 2위의 승점차가 2점까지 좁혀져 있습니다. 27일 바이에른 뮌헨은 아우크스부르크 원정을 떠나 3대2로 승리하여 승점 3점을 챙겼고 28일 레버쿠젠은 묀헨글라트바흐에게 0대0 무승부를 기록, 승점 1점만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라리가입니다. 모든 팀이 22경기씩 치렀는데요. 레알 마드리드가 지로나보다 승점 2점 앞서 있습니다. 레알은 라스팔마스 원정을 떠나 추아메니의 결승골로 2대1 승리했고 헤타페 원정에서도 호셀루의 멀티골로 2대0 승리했습니다. 반면 바르셀로나는 비아레알을 홈으로 불러들여 5실점 대패를 하며 충격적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날 차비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시즌까지 감독직을 수행하고 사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로나는 셀타비고 원정에서 포르투의 결승골로 1대0 승리, 승점 3점을 챙기며 우승 경쟁을 이어갑니다. 다음은 세리아입니다. 인터밀란이 한 경기 덜 치렀음에도 2위 유벤투스와 승점 1점 차로 현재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경기 초반 레드카드 퇴장을 받아 한 명이 부족한 상황임에도 선제골을 기록했고 최종 결과는 무승부로 마무리됐습니다. 인터밀란은 피오렌티나 원정에서 라우타로의 결승골로 1대0 승리, 승점 3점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리그앙입니다. 1위 파리 생제르맹과 2위 니스의 승점차가 6점으로 조금 좁혀졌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브레스트를 상대로 전반전 두 골을 먼저 넣었음에도 후반 2실점을 하며 결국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후반 막판 왼쪽 윙어 바르콜라가 퇴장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아시안컵에서 대한민국은 사우디아라비아와 16강전을 펼쳤습니다. 추가시간 극적인 동점골에 이어 승부차기 승리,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호주와 맞붙게 됩니다. 일본도 16강에서 바레인을 만나 3대1 승리, 경기 전체를 지배하며 비교적 손쉽게 올라갔습니다. 다만 이 경기 골키퍼인 스즈키 자이온의 불안한 면이 보이기도 했는데요. 일본은 8강에서 이란과 맞붙습니다. 앞으로 있을 경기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3일 토요일에는 곧바로 아시안컵 8강전이 펼쳐집니다. 호주와 한국, 이란과 일본의 경기가 열립니다. 같은 날 프리미어리그에서는 토트넘이 에버튼 원정을 떠나고 분데스리가에서는 바이에른 뮌헨과 묀헨글라트바흐, 레버쿠젠과 다름슈타트의 경기가 열립니다. 4일 라리가에서는 지로나와 레알 소시에다드, 프리미어리그에선 맨유와 웨스트햄이 맞붙습니다. 5일에는 3개의 빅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스날과 리버풀, 세리아에서 인터밀란과 유벤투스, 그리고 라리가에서 마드리드 더비가 열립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해축 소식을 정리하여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맹피셜이었습니다.